자, 이번에는 어, 에프엑스 시스템의 어, 특별한 또 수업인 KMO 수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KMO 수업에 대한 선입견들이 있으시죠? 어, 우리 아이는 경시대에 나가서 상 받을 게 아닌데요. 그죠? 예. KMO 수업의 목표는, 목표는, 어, 상일 수도 있지만 상이라기보단 이과 최상위권을 위한 사고력 수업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죠? 상은 부가적으로 장려 정도까지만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저를 살짝 좀 홍보를 좀 하겠습니다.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저는요, 교직에 있었었고, 어, 올림피아드, 당시에는 올림피아드가 아니라 서울시 경시대였었고요. 서울시 경시대 출제위원을 했었습니다. 교사 시절에. 어, 당연히, 어, 이천일 년도부터 이천십 년까지는 저는, 어, 국가대표 아이들을 포함한 케이엠오와 케이오아이라는, 이거는 뭐냐면 한국수학올림피아드, 얘는 한국정보올림피아드 시험입니다. 이 두 과정을 지도를 했었고요. 십 년간 어디에서 지도를 했었냐면 교대역 쪽에 네, 온빛이라는, 아마 큰아이를 둔, 주변에 큰아이를 두었던 학부모님들한테 물어보면 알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온빛 영재센터라고, 온빛 영재센터를 제가, 어, 교직을 그만두고 와서 만들어서, 어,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심지어 일 년에 국가대표 아이들이 네 명 배출되는데 뭐 네 명 모두 다 저를 통해 저, 어, 저랑 공부해서, 어, 국가대표가 되기도 하고요. 평균적으로 한 세 명 정도는 제 손을 거쳐서 아이들이, 어, 상을 받았었습니다. 국가대표까지요. 예, 세계대회까지 나가서 메달리스트들이 된 셈이죠. 예, 그랬는데 십 년간 제가 이 지도를 했었는데요. 예, 십 년간 제가 지도를 했었는데 국가에서, 어, 이런 상을 통해서 영재고나 과고를 가-, 들어가는 채널을 막아놓은 거예요. 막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포 쪽으로 와서 에프엑스를 만들어서, 그러면 좋다. 일반 교육을 하되, 어, 우리는 이과 최상위권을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겠다라고, 어, 컨셉을 바꾼 거죠. 그, 그래서 KMO 수업을 여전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친구들 KMO 수업을 진행을 하다 어, 일부는 영재고 과고를 시험을 응시한 아이들도 있을 거고, 아, 나는 필요 없어. 나는 어, 일반고 가서 이과 최상위권을 하면서 뭐 의대를 갈래. 뭐 좋습니다. 예, 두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이 수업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됐죠? 어, 사실상 과거에는, 과거 이 십 년 동안은 상이 있으면 입시에 무조건 성공했는데 지금은 어, 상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고, 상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고요. 오히려 상보다, 이 상, 상보다 무엇이 더 필요한 거냐면 내신, 내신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내신이 더 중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상, 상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죠. 실력이 뭐 장려 정도 받을 정도면 충분히 합격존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재고 과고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이 부분은 별도로 간담회를 진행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일반고를 가든 영재고 과고를 하든 어차피 이과 최상위권끼리는 분명히 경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그죠? 이 친구들은 어차피 가든 안 가든 자기들끼리 경쟁을 하게 돼 있고, 서로를 이기기 위해선 당연히 서로의 학습량만큼을 어, 충분히 더, 충분히 다 가지고 있어요. 그 친구보다 더, 상대보다 더 많은 학습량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때문에 KMO 수업을 통해서 경시이론을 충분히 학습을 하고, 그러면 어떤 어머님들은 경시가 뭐 내신에 영향을 주나요? 선행에 영향을 주나요? 앞에서 영상을 보신 분은 예, 사고의 그릇을 누가 더 넓게 갖느냐에 따라서 수능 기준으로 봤을 때 킬러 문제가 삼십 문제 중에 킬러 문제가 세 문제, 일반 문제가 스물일곱 문제, 그죠? 예, 죽도록 공부했는데 스물일곱 문제는 맞출 수 있습니다. 뭐 수상을 백 번 반복하면 백 번 반복한 친구나 한 번 제대로 본 친구 스물일곱 문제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문제를 맞춘 아이들은 특별한 아이들이라는 거죠. 예, 사고의 크기가, 사고력의, 사고력의 그릇이, 어, 다른 아이라는 거죠. 그죠? 이 앞에 중복되는 말이니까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결론은, 예, 결론은 경시를 보던 안 보던 어차피 이과 최상위권을 노린다면 KMO 수업을, 어, 한번 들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 KMO 수업에서는 저는 선행이 많이 돼 있던 적게 돼 있던 다 필요 없고요. 대치 스타일로 문풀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케이엠오의 기본, 기본 원리부터 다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그거부터 출발해서 기출문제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기출문제는 무엇도 포함되어 있냐면 과고나 영재고에서 출제됐던 기출문제도 어, 지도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KMO 기출문제도 포함하겠죠. 예. 이런 내용들을 지도를 하게 될 것이고요. 어, 수업은, 이 수업은 제가 직접 다 지도를 해야 되는 관계로 제가 수업이 어, 가능한 요일인 어, 가능한 요일인 수요일 또는 월요일입니다. 예, 격년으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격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예를 들면 매년 예를 들면 일 학년이 수요일이면 이 학년이 월요일 날 수업을 하는 거예요. 일 학년 때 출발한 아이, 아이들은 어, 삼 학년 초반, 삼 학년 초반, 삼 학년 초반이라 함은 삼 학년 약 오월까지, 삼 학년 오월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과정은 약 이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일 학년, 일 학년 오월쯤 진행을 하게 돼서 예, 삼 학년 오월까지 가게 돼서 약 이 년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어, 그러니까 일 학년 이때 시작한 아이들은 예, 삼 년, 아, 이 년 내내 수요일 시간대를 경시 수업대로, 경시 수업으로 쓰는 거고요. 예. 어, 이 학년은 예를 들면 월요일이라 그랬죠? 예. 월요일 날 출발한 아이들은 어, 삼 학년 또 월요일까지, 어, 삼 학년 오월까지 또 계속 월요일을 어, 경시 수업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매년 격년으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날 출발한 애들은 끝까지 수요일, 월요일 날 출발한 애들은 끝까지 월요일이 되는 셈인 거죠. 예. 그래서 수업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경시 수업을 진행을 해서 어, 결국은 잠깐 정리를 한다면 내신 수업, 그 다음에 선행심화 수업, 그 다음에 경시 수업. 영재고 대비는 어, 서, 특별한, 그러니까 제가 정한 그 아이들만 대상으로, 특별한 케이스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세 가지 학습, 수학에 필요한 이 세 가지 학습을 전부 다 진행하게 된다는 점, 어, 주지하시기 바라고, 경시 수업은 한다고 해서 내신 선행 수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내신 수업도 하고 선행 수업도 하고 경시 수업 세 개를 동시에 병행한다는 뜻입니다. 예, 경시 수업은 당연히 선택적인 거죠. 예, 아, 나는 아무리 잘해도 경시 안 하겠다. 물론 오케이입니다. 예, 하지만 저는 이게 추천을 드린 뿐인 거죠. 예, 그러면 KMO 수업에 대한 안내는 여기까지만 하고 별도로 예, 간담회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